오늘은 인간의 끝과 하나님의 시작, 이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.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나 인간의 절망에서부터 나타나기 때문입니다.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애굽 군대가 바로 뒤에서 죽이자고 달려듭니다. 눈앞에는 살기등등한 거센 파도가 달려드는 홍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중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좌절과 절망뿐입니다. 하지만 바로 이때 하나님은 그 절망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라놓으셨습니다. 십자가 앞에선 모든 사람도 절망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그 절망을 부활의 능력으로 깨뜨리십니다. 그러므로 막장 인생길에서 우리 삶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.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에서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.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예수님만 의지하면 바로 그 끝에서 하나님의 능력이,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는 것을 경험할 수, 체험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